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 왜냐하면 이번 영상부터 가을에 해당하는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좀처럼 베란다 온도가 30도 아래로 떨어지질 않고 너무 여름 같아서 촬영을 계속 망설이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제 태풍이 한 차례 쏟아지고 나서 베란다 온도가 30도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laughs> 지옥에서 돌아온 것 같은 <laughs> 무화과를 수확을 하려고 해요. 이게 한 3일 전만 해도 굉장히 통통하고 곧 꿀 방울이 맺힐 것 같다 이러면서 그때 되면 수확을 해야지 했는데, 올해 워낙 온도가 뜨겁게 내리쬐서 그런지 과숙이 되는 기간이 텀이 되게 짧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쭈글쭈글해졌고 이거 <laughs> 수확하겠습니다. 그 와중에 개미가 보이네요. 수확해볼게요. 우와, 진짜 너무 고충을 겪은 열매처럼 보이죠? 아이고, 안에 개미가 자리를 잡아서 쭈글쭈글해진 거였네요. 아유, 아까워라. 잎사귀에서 개미가 한동안 안 보여서 조금 방제가 된 건가 했는데 더 맛있는 재료를 찾아간 거였네요. 이 녀석은 아쉽지만 버리는 것으로 해야겠습니다. 무화과 방제라도 해줘야겠습니다. 유기농약인 청진싹으로 무화과 방제해주고 올게요.
땅이는 오랜만에 캣닙에 취하셨고요. 그리고 <laughs> 무화과는 아쉽지만 장미는 이렇게 개화를 연달아 하고 있는데요. 아름다운 색깔의 장미꽃 한 송이를 개화를 한 가든 에버스케이프 장미가 있고요. 향기는 역시 너무 좋습니다. 이 녀석 말고 지금 처음에 꽃을 준비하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송이를 낙화를 했고요. 지금 이제 마지막 한 송이가 있고 또 그 다음 텀으로 다음 장미 꽃망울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태풍이 소멸되면서 내린 비 때문에 도라지는 빗물을 흠뻑 맞아서 오늘 물주기는 안 해도 되는데요. 그런데 예년이랑 다르게 올해에는 해보고 싶은 것이 있어서 베란다 안으로 들여왔습니다. 바로 지금도 꽃을 개화를 계속 이어가고 있기는 한데 조금 더 많은 양의 꽃을 <laughs> 한 번에 보고 싶어서 씨앗을 준비하느라고 에너지를 쓰고 있는 이 씨방들을 모두 잘라줘 보려고 합니다. 도라지 씨앗도 채종을 해서 많이 갖고 있긴 하지만 씨앗을 파종하기 전에 이 겨울을 난 화분 뿌리에서 다시 새촉을 내고 뿌리 번식을 하고 있어서 당분간은 씨앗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 잘라줄게요. 도라지 자른 줄기에서 하얀색 진액이 맺히면서 익히 도라지 그 뿌리의 냄새로 알고 있는 그 냄새가 강하게 나고 있습니다. 됐네요. 처음으로 도라지 씨방들 잘라주었고요. 그리고 도라지 deadheading 한 김에 이 장미도 로즈힙 열매도 잘 키우고 있어서 개화하고 져가는 장미꽃들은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세상 부드러운 꽃잎들을 피워낸 데드헤딩까지 해준 장미꽃이었고요. 이전에 12개만 남겼던 직파했던 당근 새싹들은 이제 5개가 남았고요. 역시 화분에 파종했던 당근 새싹보다 빠르게 상자 텃밭의 새싹에서 본잎이 가장 먼저 나왔습니다. 이렇게 자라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는 당근이 있고요. 나한송은 이렇게 뿌리도 내리고 또 본잎만큼 커다란 새잎을 내기도 했는데요. 8월 12일에 시어서커 플랜트라고도 불리는 지오제넨투스 포에픽이 분갈이 하면서 뿌리 내리는 거 발견했던 이 그린 마란타 뿌리도 얼마나 자랐는지 함께 볼까요? 이렇게 이제 잔뿌리들을 조금씩 내면서 자라고 있는데요. 뿌리가 한 2cm 정도 되면은 흙으로 옮겨주면 될 것 같아요. 무탈이 뿌리 내리기 시작한 그린 마란타까지 함께 본 8월 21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다시 며칠이 지난 8월 25일 일요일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그 전에 휘무지에서 다시 줄기도 통통해지고 이제 막 작은 잎들을 내기 시작했던 이 몬스테라 아단소니 에스피는 이렇게 이제 제법 본잎 크기의 잎들을 네다섯 장 정도 내면서 훌쩍 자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은 며칠 더 뿌리를 내리고서 심어주겠다고 했던 이 그린 마란타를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처음 데려왔을 때 똘똘 말려있던 길쭉한 잎촉들이 여기랑 또 여기랑 잎을 이제 펼쳐서 넓고 동그란 모양이 되었습니다. 뿌리도 같이 볼까요? 이렇게. <laughs> 원래는 뿌리 한 줄기만 있었는데 지금은 그 개수도 늘어나고 잔뿌리들도 생기기 시작해서 이제 옮겨줘도 잘 적응을 할 것 같아요. 흙만 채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식재를 했고요. 몬스테라 아단소니까지 물주기한 식물들이랑 함께 물 주고서 처음 물주기 기록에 함께하는 날이 되겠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금방 질 줄 알았던 장미꽃은 이렇게 오늘까지 피어 있습니다. 아마도 그동안 바람이 조금 적게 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주 요인은 제가 지나가면서 움직이다가 잘못 건드려서 떨어뜨리거나 그런 경우거든요. 근데 <laughs> 모든 꽃잎을 갖고 있는 꽃이 장미, 가든 에버스케이프 장미꽃이 있고요. 근데 이제 거의 다 져가고 있는 지점에 있어서 오늘 여기 다음 꽃대들도 자라나고 있기 때문에 이 장미꽃 잘라주고, 또 제가 저번에 파피루스가 고양이가 먹어도 되는 안전한 식물이어서 가끔 이렇게 줄기가 꺾인 경우에 잘라서 땅이를 놀아주거든요. 땅이가 손으로 몇 번 꺾으면서 뜯어 먹은 것 같긴 한데 다음 촉들도, 새 촉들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고 어린 촉들도 두 개가 보여서 이렇게 꺾인 줄기 장미꽃이랑 같이 잘라주려고요. 이렇게 꽃잎이 너무 부드럽고요. <laughs> 저는 파피루스로 땅에 놀아주러 가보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땅이랑 신나게 놀고서 처서가 3일이 지난 8월 25일에 물주기는 이렇게 했고요. 저희는 다시 며칠 후에 뵈어요. 여러분, 오늘은 다시 장미가 꽃을 피워주고 있는 8월 27일 화요일입니다. 유박비료 먹고서 꽃을 보여주고 있고요. 너무 예쁘죠? 오늘 저는 오랜만에 물주기 하는 식물들이 아주 적은 개수의 물주기를 하게 되어서 시간도 체력도 조금 여유가 난 김에 제가 만든 퇴비랑 혼합 유박, 강아지 고양이한테는 먹으면 위험한 재료다 보니까 이것도 빨리 소진을 하고 싶기도 하고, 튤립들이 구근을 자라게 하는데 얼마나 도움을 주는지 내년 봄에 피어날 잠들어 있는 튤립들 화분들 흙에 묻어놓고 퇴비랑 비교를 해보려고요. 그래서 오늘 흙을 만들어주는 첫날입니다. 여기 퇴비를 넣고 여기에 혼합 유박을 넣는 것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6숟가락 넣어줄게요. 구근이 다칠까봐 손으로 해주겠습니다. 구근이 만져지네요. <laughs> 두 개가 되었네요. 지금 땅이부리는 안전하게 저렇게 안전하게 있고요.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둘, 하나. 총 6스푼 넣었고요. 그리고 바닥에 흘린 거 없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이 녀석은 아예 퇴비 흙으로 흙을 완전 갈아주겠습니다. 근데 그러려면 안에 구근들을 모두 빼야 해서 여기 제가 23년도 10월 22일에 7개의 구근을 심었거든요. 그래서 구근을 아예 캐내고 흙을 바꿔줄게요. 구근 꺼내봅시다.
일단 가운데 이게 겹꽃 튤립 화분이었거든요. 그래서 겹꽃 튤립들만 심어줬는데 생각보다 안쪽으로까지 깊이 파들어갔네요. 어이구, 헉? 이 녀석 이렇게 두 개가 되었네요. 두 개. 와, 이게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세 조각이 되었네요. 얘도 하나. 세상에. 어머, 이게 튤립 껍질이고 얘는 하나에서 네 개가 되었네요. 세 개. 얘도 하나에서 두 개가 되었네요. 하나, 둘, 셋, 넷 개를 꺼냈고요. 이제 세 개가 남았습니다. 흙을 파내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머, 여기 나왔다. <laughs> 두 개가 된 다섯 번째 구근 발견했고요. 그러면 이제 두 개가 남았습니다. 맨 아래에는 이렇게 뿌리들이 보이네요. 더 이상의 구근은 보이지 않네요. 그러면 다른 구근은 소모된 것일 수도 있기도 하고, 또 제가 합쳐서 셈한 5종류라고 생각한 구근 중에서 같은 종이 아닌 게 있을 수도 있겠어요. 아무튼 이 녀석들 여기 잠깐 두고 여기 퇴비 채워서 식재해 볼게요. 튤립들이 꽤 깊은 위치에서 올라오는 것 같아서 지금 한 위에서 10cm 정도 깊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심어줄게요. 개수가 늘어나서 다 어떻게 자라줄지 기대가 되네요. 지난번에 해를 넘겼던 구근들 중에서도 기세가 좋은 구근은 다음 해에 바로 꽃을 피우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까만 퇴비 흙에 식재를 했고요. 흙 덮어줄게요.
이렇게 식재를 했고요. 또 이 화분은 작년에 처음으로 식재해줬던 야생 튤립 화분인데요. 여기에도 이 퇴비 흙으로 바꿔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생 튤립, 원종 튤립 화분에는 7개를 식재했는데 이 녀석은 분화한 것 없이 딱 7개 그대로 있고요. 그 전보다 많이 자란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야생 튤립은 다르구나, 점점 크기를 키워가는구나, 그런 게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이 토분에 다시 퇴비 채워놓을게요. 근데 이번에는 그래도 <laughs> 대략 난석이 한 겹 나와서 난석 깔아줄게요. 이 녀석들 너무 귀여운 게 제가 예전에도 홍키동크가 구근 위에 머리털이 있어서 너무 귀여워했었는데 그때 그 차이점을 발견한 덕분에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셋이 홍키동크, 이 넷이 뷰티 같습니다. 이번엔 그 전이랑 또 다른 배치로 놔줘볼게요. 됐습니다. 테이프. 됐습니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 이거는 화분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2스푼만 할게요. 물 주고 마무리하자고요.
퇴비 흙이 확실히 더 밀도가 높아서 물이 잘 안 내려가긴 하네요. 그래도 이렇게 튤립 흙갈이를 마쳤습니다. 내년 봄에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이렇게 이번 영상 마치기는 조금 아쉬우니까 다른 식물들 발견한 거 같이 볼까요? 그 전에 밀폐해서 키운 이끼는 키도 위로 키우면서 푸릇푸릇하게 자라고 있고요. 의외로 공중 습도에 노출시키고 키웠던 이 이끼도 밀폐해서 키운 이끼가 약간 키를 키우면서 높게 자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이 이끼는 옆으로 빠르게 퍼지면서 또 이 녀석 나름대로의 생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상나무는 <laughs> 저 전구들이 아주 천천히 조금씩 길어지면서 새 줄기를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물주기한 램스 이어도 한여름에는 새로운 잎이 자라는 속도랑 하엽지는 속도랑 거의 같게 항상 노랗게 바랜 익어버린 잎이 두세 장씩 있었거든요. 근데 온도가 조금 낮아지고 나서 안정적인 하엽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 그 보드랍기도 <laughs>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 녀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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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마다 <laughs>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쓰다듬으면서 <laughs> 물주기 하고 있고요. 그리고 파종했던 닥풀이도 잘 자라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식물은 바로 아스파라거스 메이리인데요. 메이리가 요즘 다시 두 번째 개화기를 맞아서 이렇게 틈틈이 꽃잔치를 벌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에 삼체를 읽고 있는데 여기 있네요. 이 꽃망울을 보고서 이게 마치 별이 폭발하듯이 무언가 폭발해서 사방으로 퍼지고 있는 모습처럼 보이더라고요. 이곳이 개화를 하면은 폭발의 장면을 슬로우 모션처럼 보여드릴 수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아마 다음 영상에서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직 더운 가을 초입에 가벼운 정원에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당탕탕 하긴 했지만 그래도 제법 다음 계절을 준비하는 그런 뿌듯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에피소드 122화에서 뵈어요. 모두들 선선한 바람 충분히 느끼시고 가을 맞이 잘 해보자고요. 그러면 안녕. 고생했어요. <laughs> 땅이가 좋아하는 천이지? 언니 줄까요? 뽀송뽀송해지? 햇빛 받았지? 일어나 볼까요? 슝. 잘했어. 땅이 잘했어. 수고했어요. 응. 응.